대휘 너무 귀엽죠? 대휘를 닮고 싶네요.
어, 뒷머리가 떴네.
어, 귀여워. 오늘따라 대휘 되게 엄청 귀여운 도토리 같아. 근데 어, 너 너무 귀엽다. 오늘 이렇게 하니까 또 사망녀 같기도 하고. <laughs> 대휘가 천재 작곡가 귀요미 대휘가 쓴 거죠. 우리 애기 죽어. 우리 이제 꼬마 도련님이 어엿한 어른이 되어서 이렇게 어, 입었는데요. 저희 레드카펫.
아까 리허설 할 때 봤는데 뭐 머리 쓸어 넘기셨나요? 굉장히 프로 아이돌 같았어요.
그랬어요? 대휘가 성인인데 어때요? 아, 저는 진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고 그 대휘의 귀여움은 사라지지 않을 거지만 그래도 그 또 미성년자의 그 귀여움이 있거든요. 애기 같은. 근데 그게 사라질까봐 걱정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
너 그렇게 웃으면 내가 뽀뽀한다 했지.
대휘, 대너무 좋아. 대휘 너무 좋아.
같은 팀이지만 덕질하고 싶은 멤버가 있다.